십자군 전쟁은 단순히 종교전쟁이었다? 그렇게만 보기엔 너무 많은 게 얽혀 있었습니다. 1095년 교황 우르바노 2세는 외쳤습니다. 성지 예루살렘을 이교도 무슬림에게서 되찾자. 수천 명의 기사와 농민들이 십자가를 달고 출정했죠. 하지만 정말 신앙만이 이유였을까요? 첫 번째 이유, 돈과 땅. 당시 유럽 기사들은 영토가 부족했어요. 중동 원정은 새로운 땅과 전리품, 그리고 면죄부까지 얻을 기회였죠. 가문을 위해, 신을 위해. 두 번째 이유, 정치적 계산. 교황청은 세속 권력을 확대하고 싶었습니다. 성전을 통해 유럽 내 분열된 귀족들을 바깥으로 돌리고 교황의 영향력을 넓히려 한 거죠. 세 번째 이유, 비잔티움의 요청. 동방의 비잔틴 제국이 이슬람 세력에 밀리자 서방 교황에게 군사 지원을 요청했고 이것이 종교연대라는 명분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1차 십자군. 우여곡절 끝에 1099년 예루살렘을 점령했지만 그 후로 200년 가까이 무려 8차례나 전쟁이 반복됩니다. 그 결과는 유럽은 막대한 인명 손실과 전비로 피폐해졌고 성지는 결국 다시 무슬림 손에 넘어갑니다. 하지만 부작용 속에서 긍정적인 변화도 있었죠. 동방과의 교류로 과학, 철학, 무역이 활발해졌고 중세 유럽은 조금씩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결론은 십자군 전쟁은 신앙, 탐욕, 권력, 생존이 뒤엉킨 복합적인 역사였습니다. 역사는 한 가지 이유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죠. 십자군 전쟁을 다시 보면 오늘의 세계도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타임키퍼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역사의 이면을 파헤치는 당신, 타임키퍼와 함께하세요.